2025년 하반기 출시 예정으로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 전 세계 누적 판매 5,500만 부 이상을 기록한 애니메이션 일곱개의 대죄를 IP로 한 게임이니만큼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이 세계 3대 게임쇼 중 하나인 게임스컴의 ONL과 글로벌 게임쇼인 퓨처 게임스 쇼 서머 쇼케이스에서 신규 트레일러를 공개하며 세계관, 캐릭터, 전투 장면과 탐험 요소들을 새롭게 공개했습니다. 이와 함께 반가운 소식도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의 CBT 진행 소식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PV뿐만 아니라 공식 유튜브를 통해 소개되었던 다양한 PV 영상 속 장면들을 실제로 체험해볼 수 있도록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에는 트리스탄, 티오레 등의 다양한 신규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캐릭터가 많으면 뭐해? 어차피 한 명만 플레이할 수 있는 거 아냐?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은 그러한 걱정 없도록 4명의 캐릭터를 한 팀으로 구성해 플레이하고 전투 중 위기 상황에 맞추어 실시간으로 캐릭터를 바꿀 수 있는 태그 전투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태그 전투 시스템 잘 활용하려면 캐릭터를 잘 알아야겠죠. 그래서 덕섭이 준비했습니다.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의 주요 캐릭터들을 모아 살펴보도록 하시죠. 가장 먼저 소개할 캐릭터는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에서 메인 스토리를 이끄는 캐릭터 트리스탄입니다. 원작 주인공 국왕 멜리오다스와 엘리자베스의 아들로 리오네스 왕국의 왕자인데요. 은색 장발머리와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녹색의 왼쪽 눈 그리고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청색의 오른쪽 눈의 odd eye가 눈에 띄는 캐릭터입니다. 트리스탄은 페네스 호수 아래의 동굴에서 잠들어 있던 신비한 펜던트이자 수많은 시간선을 기록하고 연결하는 힘을 가진 별의 서의 최초 발견자입니다. 별의 서는 부서진 배를 순식간에 복원할 수 있을 만큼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는 펜던트인데요. 별의 서에게 선택받은 소년인 트리스탄이 별의 서로 인해 벌어진 소동을 잠재우고 시공간의 뒤틀림으로 인해 혼란에 빠진 브리타니아 대륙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에서는 13살이 된 트리스탄에게 펼쳐진 새로운 모험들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트리스탄이 모험 속에서 성장해 나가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캐릭터는 묵시록의 사기사 시리즈에 등장했던 캐릭터 티오레입니다. 일곱개의 대죄 오리진 원작 IP 작가인 스즈키 나카바 선생님께서 오리진을 위해 제작해주셨다고 하는데요. 깜찍한 날개, 분홍머리, 그리고 티오레의 마력을 이용해 소환하는 동물들이 눈에 띕니다. 티오레는 요정족인 킹과 거인족인 다이앤의 혼혈로 아버지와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인간계를 모험하고 싶은 마음에 과거 붉은 마신에 의해 파괴된 후 재건한 아름다운 거목 중심의 신비한 숲 요정왕의 숲을 떠나 트리스탄이 있는 리오네스 왕국으로 놀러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 트리스탄과 함께 별의 서를 함께 발견하게 되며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데요. 트리스탄과 티오레가 게임 속에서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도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캐릭터는 클로토입니다. 아직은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은 캐릭터이기도 한데요. 남색 망토와 노란색 눈동자가 매력적인 비밀의 캐릭터 클로토는 별의 서를 발견한 트리스탄과 티올의 앞에 등장하는 정체불명의 여성으로 어디선가 홀연히 나타나 별의 서의 기원으로 트리스탄 일행을 인도합니다. 별의 서에 대한 비밀을 알려주면서 길잡이 역할을 하는 캐릭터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많은 부분들이 감추어져 있어 잘 알 수 없는 캐릭터이며 속내를 알 수 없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비극으로 끝나는 이야기를 다시 쓰기 위해 낡은 과거를 뒤적여 반드시 답을 찾고야 말겠다는 클로토의 기록들을 보니 게임에서 어떤 역할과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되는 캐릭터입니다. 어디에서 왔는지 무엇을 보고 겪었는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인물인 클로토는 과연 트리스탄에게 도움이 되는 캐릭터일까요? 미소 뒤에 감춰진 비밀과 시선을 멀리 둔 눈빛 속의 비밀들을 CBT와 추후 공개될 영상들에서 얼른 확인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7개의 대죄 오리진 플레이 시 꼭 만나게 될 주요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동안은 영상들로 소식을 확인했다면 CBT 모집을 통해 앞서 설명한 캐릭터들을 직접 플레이하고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번 7개의 대죄 오리진 CBT에서는 어떤 스토리와 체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직 신청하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 7개의 대죄 오리진 공식 사이트로 신청하러 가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늘도 즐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덕섭이었습니다.